오늘 하나님께서 주실 말씀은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짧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람은 누구나 고통 없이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어떤 사람도 고통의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전 세계에 창궐하는 전염병으로 혹은 코로나십구와 같은 바이러스로 어려움이 닥치기도 하고 국가 경제가 불안한 상황에서 재정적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시편의 말씀은 이러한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진정으로 승리하는 비결이 무엇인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주시는 승리의 비결을 깨닫고 우리의 삶에서 실천하여 하나님 주시는 승리를 맛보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비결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시인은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말합니다.
본 시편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영원하시다라는 감사의 찬양입니다. 이 시편의 저자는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다윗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배경은 다윗이 주변 국가 대부분을 정복하고 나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지은 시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이런 빛나는 승리를 할 수 있었던 것이 언약에 성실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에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삶을 보면 즐겁고 기쁠 때뿐만 아니라 정말 어렵고 힘든 시기에도 늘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칠 편에서 구 편, 십일 편에서 십사 편, 그리고 십육 편에서 십칠 편, 그리고 십구 편에서 이십삼 절에 이십삼 편의 그 모든 시들이 다윗의 시입니다. 그런데 당시 실제 다윗이 처한 상황은 우리가 보기에 찬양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사울의 핍박으로 인해 쫓겨다니며 도망하던 시간이었고 배고픔을 견디며 새벽 이슬을 맞으며 추위와도 싸워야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우리에게 가장 잘 알려진 시편 이십삼 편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은 당시 반역자들에게 쫓겨다니며 절체절명의 상황이었습니다. 이렇듯 다윗, 다윗은 기쁜 날뿐만 아니라 고난의 시간에서도 늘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러한 다윗을 우리는 패배자로 기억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난 가운데서도 승리한 승리자로 기억합니다. 다윗처럼 고난 속에서 승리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일상에서, 일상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야 합니다. 고난은 때때로 예고 없이 우리에게 찾아와 우리의 삶을 갈기갈기 찢어놓습니다. 그 고통이 어떤 종류이든지 고통은 우리의 마음을 낙심시키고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마음을 송두리째 빼앗아 버립니다. 그런데 환난 속에서 더욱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께 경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던 다윗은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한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다윗은 사위, 사울에게 쫓기면서도 오히려 하나님을 찬송하는 수많은 노래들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고난 속에서 놀라운 찬양 시대를 남겼으며 그 시편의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가 위로와 격려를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찬양에 능한 사람이었던 다윗을 모든 고난 속에서 건지시고 마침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십니다. 다윗이 고난 속에서 찬양할 수 있었던 것은 양치기로 살아가는 평범한 일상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평소에 익힌 찬양의 습관이 위기의 빛을 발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벽 제단을 쌓게 하시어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다윗처럼 수시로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길 바랍니다. 찬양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영혼을 격려하시고 우리를 찬양을 통해서 더욱 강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힘으로 강, 강해질 때 눈앞에 있는 모든 어려움과 고난을 능히 이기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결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 속에서 승리하는 승리를 경험하려면 삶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통치를 전적으로 신뢰해야 합니다. 본문 팔 절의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라고 말씀합니다. 본문에서 시인은 하나님께 자기를 지으셨음을 잊지 말아달라고, 고난당하는 자기에게 반드시 보상을 달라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 머물러 있으면 자연스럽게 우리 마음에는 의심이 생깁니다. 과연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며 지금의 사정을 헤아리고 계시는지 의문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시인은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고난자, 고난당한 자에게 좋은 것을 공급하시는 분이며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분임을 확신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고난을 견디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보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온전히 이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사용하셔서 우리가 거룩함과 온전한 성품을 갖게 하십니다. 우리 삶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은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까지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이 진리를 우리가 끝까지 신뢰하는 것이 고난을 이기는 비결입니다. 이 세상에 우연히 일어나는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회복시키시려는 놀라운 계획을 지금도, 지금도 갖고 계십니다. 고난 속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도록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신뢰함은 하나님께 순종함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당신께 순종하는 자들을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신뢰함은 시련을 이기게 하는 승리의 도구입니다. 때때로 고난은 우리 입에서 찬양을 앗아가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신뢰하는 것은 하나님을 더욱 영화롭게 하는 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잊지 않고 찬양으로 또한 온전한 신뢰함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을 환난에서 건지시고 그 사람을 더욱 빚어 마침내 높여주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좋은 일과 기쁜 소식 가득할 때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힘들고 어려워서 슬픔이 가득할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의 제목으로 가득한 상황에서뿐 아니라 힘들고 어려워 포기하고 싶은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상황 가운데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여 연약한 우리를 들어 사용하시, 우리를 들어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늘 넘치는 사랑과 충만한 은혜로 채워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른 새벽부터 하나님의 성소로 불러주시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이렇게 성전에 함께 모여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생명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바로 이 새벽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순간임을 깨닫습니다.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기쁨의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하지 못하고 찬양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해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온전히 신뢰함이 코로나십구의 고난 가운데서 승리하는 비결임을 깨닫습니다. 오늘 하루 순간순간 찬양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시고 모든 상황 가운데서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게 하옵시고 연약한 우리를 들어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부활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그 신앙 고백으로 이 이른 새벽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함께하심과 교통하심이 오늘 하루도 주신 말씀에 순종하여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직면하게 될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길 바라고 소망하고 결단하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과 그 가정과 생업 위에 우리가 날마다 중보하는 전도 대상자들과 선교사님들 위해 학업과 취업, 결혼을 준비하며 매일 도전 속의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려고 애쓰는 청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